안녕하십니까. 동신물산 이엠케이 스마트 과녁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분의 일 축소형이고요. 상단의 모니터는 사대 처마 밑이나 사대 앞에 설치되는 모니터입니다. 서로 무선으로 송수신이 됩니다. 관중이 되면은 삼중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첫째, 관중이 되면은 스무 가지 소리 중에 한 가지 선택된 소리로 알람이 됩니다. 두 번째, 파랗게 점등이 아홉 개가 되어 있는데 관중 위치에 따라서 빨갛게 엘이디 점등이 빨갛게 변합니다. 세 번째, 큰 숫자로 일서부터 구까지 그 위치를 표시해 드립니다. 어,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이나 특히 야간 습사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젊은 어, 궁도인들의 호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입니다. 중앙 상단입니다. 우측 상단입니다. 중앙 좌측입니다. 정중앙입니다. 중앙 우측입니다. 좌측 하단입니다. 중앙 하단입니다. 우측 하단입니다. 이렇게 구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관중이 되면은 일 분 동안 위치 표시를 해드립니다. 그 전이라도 이 초 후에는 바로 관중 위치가 변경이 됩니다. 이상 동신물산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한 스마트 과녁입니다. 감사합니다.